봉기다 봉기. 돼지천사.
돼지천사.
여기는 제주도 허브동산입니다. 핑크뮬리 찾아가야 돼요. 우와! 여기 진짜 예뻐요. 어두워지면 더 예쁠 것 같아요. 오. 아, 어머니 마스크 벗으세요.
이거 라스트네.
사람 많이 없으니까. 찍고 찍고 찍는 삼구조입니다. 길 진짜 예뻐요. 짠. 여기 원래 입장료가 12,000원인데 네이버에서 예매하면 9,900원에 예매할 수 있습니다. 오, 작년에 못 봤던 핑크뮬리를 제대로 봅니다. 되게 몽실몽실하게 생겼네요. 정글이다.
빨리 올라가라.
오!
핑크뮬리가 안 보인대? 밑에서 위를 볼 때가 예뻐. 이상한 사람이죠. 핑크뮬리가 많습니다.
오, 나 이거 토끼 풀 뜯어먹네요. 위로 던져서 넣어줘.
그건 너무 과식을 하잖아.
서서 먹는 거 봐. 아유, 웃다. 어머나, 쟤네 둘이 막 서서 정신없어.
잘 먹는다. 이 닭도 되게 무섭게 생긴 닭이다. 공작아! 아무 반응이 없다.
여기 잘생겼다.
무섭게 생겼다. 사람 잡아먹을 것 같은데. 불 언제 켜지지 이거? 다른 것들? 돌고래랑? 6시에 켜질라나? 이제 5시 8분인데. 예쁘네요.
춤춰라 춤춰 춤춰라 춤춰 더 웃기게 춤춰.
구아바. 구아바 나무. 이게 열매 열렸다. 구아바.
구아바? 아, 이게 구아바예요?
구아바. 응, 구아바 열렸네.
저 구아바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.
나도.
오, 이제 슬슬 불 켜지기 시작해요. 5시 반? 오, 불 켜진다! 오, 예쁘다. 우와, 불 반짝반짝. 오, 아, 여기 곰돌이 걸려 있었네. 오, 예쁘다. 저기 홍학도 예쁘다. 네, 한번 찍어드릴게요. 짠. 저 플라멩고도 예쁘다.